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십이월의 넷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불교 문화사업회의 문화예술 장학생 시상식 및 원기 백삼 년 총회가 십이월 십구일 서울클럽에서 열렸습니다. 원불교 문화사업회의 원기 백삼 년 총회는 개식 이후 입정과 설명기도가 이어졌고 박양서 회장이 인사말과 함께 내빈을 소개했습니다. 이후 문화사회부 정명선 교무가 제삼 회 원불교 문화예술축제, 원불교 콘텐츠 공모전, 원불교 문화예술 장학생 선발, 소태산 영화제, 제이십구 회 전국 원음합창제 등 원기 백삼 년 문화사업회의 사업 경과를 보고했고, 원불교 문화사업회의 감사를 맡고 있는 박명덕 교무가 원기 백이 년 회계에 대한 감사 보고를 했습니다. 이어진 안건 토의에서는 원기 백사 년의 문화지원 사업 계획이 보고됐고 예산 계획안을 심의하고 박수로 의결하며 정기총회를 마쳤습니다. 이어 원불교 문화사업회가 일원문화 창달을 위해 학업에 매진하고 있는 문화예술 장학생을 선발하고 장학 증서를 전달하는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올해 원불교 문화사업회 문화예술 장학생에는 음악, 미술, 현대무용, 연기, 문학 등을 연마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열다섯 명의 재가 출가 교도가 선발됐으며 이날 시상식을 통해 장학증서와 꽃다발을 받았습니다. 문화예술 장학생 시상식을 마친 후 백성호 중앙일보 종교 담당 기자가 나의 에고를 어떻게 깰 것인가를 주제로 특별 강연을 했습니다. 백성호 기자는 마음의 문제가 생기면 자신의 기준을 찾고 그 기준을 무너뜨려도 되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 답을 찾는 과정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깨우친 이치를 일상에 대입함으로써 삶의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마음 사용의 방법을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특별 강연 이후에는 문화예술 장학생 가운데 세 팀이 감사를 전하는 공연을 펼쳤습니다. 최근 원 앙상블의 창단 공연을 이끌며 클래식으로 편곡된 원불교 성가를 선보이고 있는 방지성 교도가 첼로 독주를 선보였고, 원광대학교 음악학과에서 수학하며 해금 연주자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김채빈 교도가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해금 연주를 펼쳤으며, 성악을 전공하고 있는 김바라 교도와 강수인 교도가 행복을 주는 사람을 열창하며 원불교 문화사업회 회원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가 서울극장에서 여성 홈리스 영화 특별전을 개최했습니다. 국내 최초 여성 홈리스 다큐 영화 그녀들이 있다와 해외 다큐 영화 빨래방의 여왕 미미가 상영됐습니다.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의 사무국을 맡아 여성 홈리스 영화 특별전을 주관한 원불교 봉공회 강명권 교무는 여성 홈리스들에 대한 인식이 바뀌어 그들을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면 그들과 우리들의 삶을 바꿀 수 있을 것이라고 영화에 대한 감상을 전했습니다.
처음부터 저분이 저렇게 거칠지는 않았을 텐데 술 잡수시고 행태 부리고 조그만 홈리스들, 특히 홈리스 중에서도 여성 홈리스들이 더 열악하죠.
그리고 원불교 봉공회 오예원 회장은 여성 홈리스들의 생활 환경과 삶의 여건이 더 열악하지만 어느 곳에 존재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숨겨져 있으며 편견을 깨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조금씩이라도 여성 홈리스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여성 홈리스들에 대한 관심을 좀 하는데 살면서 그분들을 이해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분들이 처음부터 이런 사람이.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가 자체 제작한 다큐멘터리 영화 그녀들이 있다는 우리 사회 곳곳에 존재하지만 무관심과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 모습을 감춰버린 여성 홈리스들의 목소리를 세상에 알린다는 목적으로 거리, 쪽방, 쉼터 등에 거주하는 여성 홈리스 열두 명을 인터뷰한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홈리스 관련 다큐를 제작해온 다큐인이 총 프로듀싱을 맡고 여성 독립영화 감독인 김수목 감독이 연출을 맡았습니다. 특히 영화가 상영된 후에는 김수목 감독과 영화에 출연한 여성들이 관객과의 만남을 가지며 희망을 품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내보이며 관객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화제를 통해 소개된 해외 여성 홈리스 다큐 영화 빨래방의 여왕 미미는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에서 자막을 제작해 배급한 영화로 이십 년 동안 빨래방에서 생활한 구십 세 여성 홈리스 미미가 굴하지 않는 삶의 자세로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모습을 유쾌한 시선으로 그려냈습니다.
이번 여성 홈리스 영화 특별전은 홈리스 추모제 공동기획단과 협력하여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홈리스 추모 주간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됐으며 상영관 앞에는 여성 홈리스들의 안타까운 사연들이 전시돼 관객들의 인식을 바꾸는 계기를 제공했습니다.